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정책자금 기관에서 이 매출 더 만들어 오면 긍정적 검토를 해주겠다라는 말 그대로 믿고 계신 건 아니죠? 아니, 정말 심각한 얘기예요. 이 긍정적 검토를 해주겠다라는 건 경우에 따라서 안 해줄 수도 있다라는 말이거든요. 저 말만 듣고 이 1년을 기다리신 분도 계신데 사실 다른 기관 갔으면 바로 정책자금 받을 수 있는 분이셨거든요. 지금 은행이나 정책자금 기관을 방문하시면 예산이 많이 없어서 내년에 오라는 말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막상 내년에 가도 아, 이것 때문에 어렵습니다. 이 피드백을 안 받으시려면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 네, 가장 먼저 26년도가 딱 되어버리면 25년도에 대해서 맘대로 바꾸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특히 매출이나 매입은 전자세금 발행으로 계산서를 먼저 끊기 때문에 이 4분기에 꼭 신경을 써주셔야 해요. 만약 24년도 대비 25년도 매출이 줄어들면 과연 26년도 정책자금 잘 받을 수 있을까요? 아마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가능하다면 26년도에 돈 받을 것들이 있다면 조금 당겨서 이 거래처와 논의해서 미리 25년도 4분기에 매출로 세금 계산서를 끊는 거죠. 만약 거래처도 매출이 높고 매입이 없다면 좋아할 테고요. 26년도 매출을 25년도로 땡긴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23년도, 24년도, 그리고 25년도 이 매출이 우상향하고 있는 그림을 만들어 주신다면 정책자금 기회가 더 열릴 겁니다. 보편적으로 법인 사업자는 3월, 이 개인 사업자는 5월에 이 세금 신고를 하기 때문에 이 재무제표 정리를 합니다. 그때 준비하는 것은 늦어도 너무 늦어요. 내가 자금이 필요한 시기가 한 1, 2월이라면 25년도에 대한 재무제표가 나오기 전이죠. 매출에 대한 증빙으로는 이 부가세 과세표준 증명원, 이 서류로 증빙할 수 있지만 돈을 어떻게 쓰고 얼마가 남았는지는 전혀 알 수가 없죠. 1번 매출을 더 늘릴지 말지, 매입을 더 잡을지 말지를 결정하려면 이 가결산 자료를 미리 정리해야 합니다. 조금 수고스럽더라도 25년도가 가기 전에 세무사 사무실에 요청해서 가결산 자료를 받으세요. 네, 마지막으로 기업에 대한 재무적인 것뿐만 아니라 대표님의 재무도 엄청 중요해요. 네, 기업을 검토하면서 자금 실행 직전에 이 대표자의 신용 문제라던가 주주의 신용 문제 때문에 자금이 반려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사업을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이 연체 기록이 있다거나 파산 이력, 금융사고 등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주주 중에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미리 주주, 이사진에서 나오거나 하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남편이 과거에 사업이 어려워져서 현재 배우자 명의로 사업을 하고 있다면 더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네, 자금 실행에 대표자의 신용점수를 함께 보는데 연체 이력이 많지 않다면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4분기에 미리미리 정리할 것들 정리하고 관리를 꼭 하셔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나이스 지킴이 등의 어떤 서비스를 이용할 경우에는 일부 점수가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요. 같이 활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자, 그러면 요약해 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 세무사 사무실에 가결산 자료를 요청하시고 받으면 70%는 준비가 된 겁니다. 두 번째, 24년도 대비 25년도에 매출이 늘어날 수 있게 26년도 매출을 땡길 수 있으면 땡겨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대표자, 임원, 주주들의 신용점수, 연체 이력, 파산 이력 등을 미리미리 좀 체크하세요. 이렇게 듣고 나니까 준비할 게 많다고 느껴지시나요? 맞아요. 대표님들이 기장 세무사님과 함께 준비하신다고 해도 도대체 어느 정도까지 신용점수를 올리고 매출을 얼마나 땡겨야 하는지 그 기준을 알기 어려워하실 겁니다. 이런 방법은 세무사님께 물어봐서 해결할 수도 있겠지만 정책자금에 대해서 잘 모르는 세무사님이면 정확한 피드백을 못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자세한 기준으로 정책자금 준비를 한 번에 해결하시려면 오너스 경영연구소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오너스 경영연구소에서는 기업 진단을 통해서 가능 유무부터 이 솔루션까지 원스톱으로 해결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이 고정 댓글 통해서 상담 신청해 보세요.